김 총리가 매일같이 서울시 정책 있는 곳만 쫓아다니고 있다네요. 왜 이러고 다니는 걸까요? 서울시장 흠집내게 할 시간에 제대로 된 나란 일을 해야겠죠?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서울 시민 여러분, 저희는 김민석 국무총리의 노골적인 관권 선거 개입을 규탄하고 즉각적인 선관위 조사를 촉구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총리의 책무라 하면 국정을 운영하고 민생을 살피며 돌보아야 하는 겁니다. 그러나 김 총리는 매일같이 종묘 앞 세운 사 구역부터 한강버스, 육이오 참전국을 기리는 감사의 정원까지 서울시의 정책이 있는 곳만 쫓아다니며 오세훈 시장 흠집내기에만 몰두를 하고 있습니다.
국민을 대신해서, 서울 시민을 대신해서 질문드려봅니다. 김민석은 국무총리입니까? 아니면 또다시 서울시장 후보입니까? 아니면 오세훈 서울시장의 스토커입니까?
두 번씩이나 정치자금법 위반으로 전과를 얻은 자가 총리라는 과분한 직분을 받았으면 겸허히 본직에 매진해도 모자랄 텐데 이런 총리를 국민들께서 용납하시겠습니까?